안녕하십니까. 여러분과 함께 성장해가는 채널 성공학 개론입니다. 미국의 반도체 기업 엔비디아의 시가총액이 향후 10조 달러를 돌파할 것이라는 전망이 나와 화제를 모으고 있습니다. 현지 시간 1일 CNBC 대표 진행자 짐 크레이머는 Fast Money Halftime Report에서 올해 들어 140% 넘게 급등한 엔비디아 주가가 추가 상승 여력이 있어 보인다면서 향후 시가총액 10조 달러에 육박하는 엄청난 기업이 될 것이다 라고 강조했습니다. 크레이머는 이날 인터뷰에서 엔비디아의 메타버스 사업이 향후 주가를 견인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크레이머는 지난달 실리콘밸리를 방문했을 때 엔비디아 본사에서 젠슨 황 엔비디아 최고 경영자를 만날 수 있었다면서 메타버스에 대한 엔비디아의 다양한 비전을 들을 수 있었다라고 전했습니다. 이어서 젠슨 황과 함께한 시간은 마치 시간여행 같았다면서 옴니버스와 엔비디아의 기술력이 향후 자율주행차 시장에서 어떻게 활용될 수 있는지 볼 수 있었다라고 덧붙였습니다. 앞서 크레이머는 지난달 10일에도 엔비디아에 대한 긍정적인 전망을 내놓은 바 있습니다. 당시 크레이머는 인터뷰에서 메타버스 플랫폼을 구축하기 위해서는 관련 인프라를 갖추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다면서 엔비디아의 고성능 그래픽 칩이 메타버스 기업들에게 핵심적인 역할을 할 것이다 라고 전한 바 있습니다. 이를 두고 글로벌 투자은행 웰스파고 역시 엔비디아가 향후 반도체 기업을 넘어 메타버스 플랫폼을 제공하는 기업으로 성장할 것이다 라고 분석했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메타버스가 향후 엔비디아의 주가를 크게 견인할 것이라는 전망에 대해서 살펴보았습니다. 이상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